십칠 절까지입니다. 로마서 일 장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지난 연말에 제 뇌리 속에서 계속 되뇌어지던 시가 한 편이 있습니다. 짧게 소개하면, 흐르는 것이 물뿐이랴 우리가 저와 같아서 강변에 나가 삽을 씻으며 거기 슬픔도 퍼다 버린다. 정희성 시인의 저문 강에 삽을 씻고의 일부분입니다. 물도 흐르고 시간도 흐르고 우리 인생도 흘러갑니다. 오늘 하루 힘들다 해도 다시 내일을 위해 준비해야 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강물에 삽을 씻으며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들처럼 우리도 은총의 강물에 우리 삶의 묵은 때를 닦아내야 합니다. 슬픔과 괴로움, 누군가에 대한 원망, 불평, 서운한 마음 다 씻어내야 합니다. 씻어내셨나요? 그런 감정들을 켜켜이 가슴에 쌓고 새해를 시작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안에 새로운 다짐도 있고 또 새로운 계획들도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마음이 새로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토마스 아켐피스, 뭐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아주 뭐 유명한 어, 기독교 서적이죠. 그 책을 쓴 분인데 에, 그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지막 숨쉬기 직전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죽기 직전이다, 그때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틀림없이 아름다운 인생을 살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겠어요? 죽기 직전에는 어떻습니까? 삶에 대한 간절함이 있고, 그리고 내가 왜 제대로 살지 못했을까 하는 후회가 있겠죠. 제대로 살고자 하는 갈망, 그리고 시간에 대한 소중함, 이런 것들을 깨닫고 산다면 우린 누구나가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이 얼마이든 주신 시간에 감사하면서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 살아간다면 우리 인생의 성취가 얼마나 크냐 작냐 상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칭찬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새해 첫 주를 맞으면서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 삶의 근본을 살피는 일입니다. 내 삶은 어디로 가고 있는가? 마땅히 가야 할 길로 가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과연 내 삶을 통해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가? 이런 사실들을 돌아보고 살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럽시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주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로마서 일 장인데, 로마서는 굉장히 어렵기도 하지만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모든 기독교의 교리가 다 집대성되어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분이 로마서를 아주 심층적으로 깊이 읽다 보니까 너무 괴롭더래요. 왜냐하면 자기가 이렇게 죄인인지를 몰랐는데 로마서를 읽다 보니까 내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죄인 중에 괴수구나 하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로마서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바울이 로마서를 써서 우리에게까지 그 로마서가 전해진 것은 우리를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것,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하느냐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로마서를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는 우리가 알듯이 정말 어둡고 죄악이 가득 찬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육신적으로는 예전보다 경제적으로 많이 성장해서 좀 어렵다 어렵다 해도 여러분, 여러분 아주 어리셨을 때, 어렸을 때 얼마나 어려웠는지를 생각해 보면 지금 어려움은 사실 어려움도 아닙니다. 그렇게 뭐 예전보다는 육신적으로는 살만하죠. 그런데 영적으로는 모두가 더 깊게 병들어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방황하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죠. 이런 시대에 교회가 세상에 제시할 수 있는 그런 비전이 뭐냐? 달리 말하면 현대인들에게 가지고 있지 못한 그런 게 뭐냐? 이건 바로 영혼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영혼의 문제가 어떻게 될 것이냐? 사람들이 예전보다는 더 좋은 집에 살고 더 좋은 차를 타고 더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고 살지만 그 속에 진정한 만족이 없고 진정한 기쁨이 없습니다. 불평과 불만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옛날보다 더 미워하고 불안해합니다. 왜 그러느냐? 그들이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여전히 영적인 어둠 속에서 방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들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은 그 복음의 능력으로 그들의 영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비결을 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로마서의 복음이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설교자의 능력도 아니고 듣는 사람들의 자세 때문도 아닙니다. 복음 자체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설교하는 시대마다 놀라운 부흥이 있었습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부흥을 꿈꾸죠. 저도 우리 교회가 정말 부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교회가 커지고 성도들이 많아지는 것을 부흥이라고 생각하지만 진정한 부흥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통한 예배의 회복, 이것이 부흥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새롭게 하고 예배자로서 주님 앞에 나와서 정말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릴 때 그것이 부흥이라는 겁니다. 숫자와는 상관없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모이지 못했지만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면 그게 바로 부흥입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예배가 드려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새로워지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올해 표어를 다시 복음으로 라고 정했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가를 알기에 우리가 다시 복음 앞에 돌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언젠가 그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 복음의 능력으로 죄사함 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쁨이, 구원받았다는 기쁨과 감사가 지속되지 않아요. 그것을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복음뿐이라는 거죠. 십육 절에서 바울은 복음의 능력을 역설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한다면 그 복음은 결코 능력이 될 수 없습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도 바울처럼 복음에 온전히 붙들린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로마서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내가 이 땅에 왜 태어났는지, 왜 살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은 어떤 모습일지 끊임없이 그 복음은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왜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 그냥 우연히 태어났습니까? 실수로 태어났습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아시고 우리 수십만 개가 된 우리 머리칼을 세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무런 이유 없이 이 땅에 보내셨겠습니까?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 목적을 찾는 것, 그것이 신앙인의 여정입니다. 바울은 분명하게 자신의 사명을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왜 이 땅에 태어났고 왜 살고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은 무엇 때문에 죽어야 되는지, 그것은 바로 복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해 바울을 이 땅에 보내셨고 부르셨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바울만 부르셨겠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칠 절에 보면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쓰임을 위해 부름받은 자들은 바울뿐만이 아니고 모든 성도들, 즉 나에게도 그런 사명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명한 소명의식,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소명감만 있으면 되는가? 그렇지 않아요. 복음에 대한 능력, 복음의 능력에 대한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좀 전에 십육 절 말씀드렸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바울은 이 복음을 나와 연관시킵니다. 심지어 십육 장에서는 나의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나의 복음. 바울에게 있어서 이 복음은 자기와 결코 떼어낼래야 떼어낼 수 없는 그런 존재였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바울이 알고 있는 복음, 바울이 믿고 있는 이 복음은 자신의 삶을 통해서 체화된 그런 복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군가에게 무슨 소식을 전할 때 내가 본 것을 전하는 것과 나는 경험하지 못했지만 누군가에게 들은 것을 전하는 건 전혀 달라요. 누가 그러대? 이러면서 얘기하면 사람들이 별로 안 믿어요. 그런데 내가 체험했다고 그러면 그럼 믿죠. 내가 체험했다니까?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서 복음의 역사가 역사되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그 복음을 전해도 능력이 없습니다. 내가 전한 복음, 나의 복음이어야 그것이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 복음을 위해서 일생을 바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택정함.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구원받았잖아요. 부름받았잖아요. 그러면 바울만 택정함을 입었겠습니까? 우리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사역, 우리의 역할은 무엇이어야 하느냐?
우리 역할은 항상 사람을 향한 역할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죠. 뭐 이웃들도 만나고 친구들도 만나고 그리고 뭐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도 만나고 안 똑똑한 사람도 만나고 별 볼 일 없는 사람도 만나고 있는 사람도 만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종류의 사람들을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신자와 불신자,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우리는 이 믿는 사람을 대하는 사역과 믿지 않는 사람을 대하는 사역, 이 두 가지 사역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먼저 믿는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 신앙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십일 절에 보면요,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무슨 말이냐면 나는 로마에 있는 당신들을 만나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여러분의 신앙을 견고하게 하고 여러분의 믿음을 더 깊게 하고 싶어서 여러분을 만나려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믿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특별히 여러분보다 신앙이 연륜이 아직 얕고 믿음이 좀 적은 분들을 만났을 때 여러분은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까? 그들이 나 때문에 믿음이 강화되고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이 성숙하지 못한 다른 그리스도인을 만났을 때 특별히 주의해야 될 것이 부정적인 태도로 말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태도로 말하면 그에게 결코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없어요. 특별히 교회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거. 아, 뭐 우리 교회는 이래서 안 돼. 뭐 다른 교회 뭐 어디 교회는 이래서 안 돼. 아, 목사, 목사가 그러면 안 돼. 여러분, 교회와 목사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이거는 정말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뭐 우리 교회 교우들이 뭐 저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일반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교인들 여럿이서 모였습니다. 모여서 실컷 교회 욕하고 목사 욕하고 뭐 장로 권사 그 권사 어때 뭐 그 집사 어때 실컷 욕했습니다. 그리고 뿔뿔이 흩어져 돌아갑니다. 그러면 그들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야, 나 정말 은혜스럽다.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셔. 이런 마음이 들겠습니까? 있던 믿음도 까먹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누군가를 실족시키는 무서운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것은 교회가 정말 잘못할 때, 목사가 잘못할 때 그런 것들에 대한 비평하는 것까지 포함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비난하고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그런 걸 말씀드리는 거죠. 여러분, 교회와 목사뿐만이 아니라 성도들끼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 그 집사 그 왜 그래? 이런 이야기 하지 마십시오. 그런 생각이 든다면 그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예를 들어서 어떤 집사님이 주일 성수를 잘 못해요. 그럼 주일 성수를 잘하는 내 입장에서는 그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입 밖으로 꺼내는, 꺼내는 순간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실족하고요. 그리고 혹여라도 그에게 그 주일 성수를 잘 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그 얘기가 전해진다면 그 사람도 실족합니다. 그럴 때는 입 밖으로 내지 마시고 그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간절히 기도하세요. 여러분은 주변에 있는 성도들의 신앙이 자라도록 돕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실족하게 하는 사람입니까? 바울은 자기 주변의 성도들의 신앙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늘 애쓰고 노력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구 절에 보면 바울이 로마 교회 교인들을 만나기 전에 먼저 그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만나기 전부터 하나님, 저들이 믿음으로 바르게 서서 이 어려운 시대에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의 사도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했다는 거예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요, 정말 귀한 일입니다. 제가 뭐 가끔 말씀드리지만 목사도 힘들 때가 있잖아요. 외로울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누군가가 목사님 힘내세요, 제가 기도해요, 이 한마디가 굉장히 큰 힘이 돼요. 뭐 아무것도 아니죠. 뭐 돈을 주는 겁니까? 뭐 먹을 걸 주는 겁니까? 그 한마디. 그런데 그게 큰 힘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요, 하나님 굉장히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뭘까요? 어쩌다 보니까 그냥 이 교회에 와서 어쩌다 보니까 그냥 신앙생활하는 겁니까? 저는 거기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숨어 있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만난 것, 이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함께 믿음의 길을 가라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교회 안에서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그의 성장을 돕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자, 그럼 믿지 않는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는 뭐냐? 십사 절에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바울은 자기 스스로를 복음에 빚진 사람이라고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야만인에게도 지혜로운 사람에게도 다 내가 빚을 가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내가 똑똑하고 지혜로워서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많이 기도했고 또 복음을 전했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복음에 빚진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할 때 일반적으로 강한 자가 약한 자에게, 많이 배운 자가 못 배운 자에게, 지위가 높은 자가 낮은 자에게 복음을 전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우리가 깨뜨려야 될 편견이에요. 일 세기 유대와 로마를 비교해 보십시오. 이게 천지 차이예요. 유대는 자기 나라도 없었습니다. 로마에게 먹혔습니다. 로마는 세계를 지배하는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지배당한 나라 사람들이 믿던 신을 지배한 사람들이 믿게 됐어요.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잖아요. 놀라운 복음의 능력 아니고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당시 로마가 통치하고 있을 때 세계를 지배하던 문화는 헬라 문화였습니다. 헬라 문화는 지혜였습니다. 그런데 그들보다 지혜롭지 못한 유대인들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복음을 받게 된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그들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복음을 부끄러워했다면 그들이 어떻게 자기보다 더 강한 나라, 자기들보다 더 똑똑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혜로운 사람 앞에서, 나보다 많이 배운 사람 앞에서 복음 전하기를 부끄러워하신 적 있습니까? 나보다 지체 높은 사람 앞에서 복음 전하기를 부끄러워하신 적 있습니까? 그래서는 안 돼요. 그것은 복음의 능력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죠. 너희가 세상에서 나를 모른다 부인하고 그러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 모른다 할 것이다. 무서운 말씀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부끄럽게 여기고 복음을 부끄럽게 여긴다면 그 믿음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다시 본질적인 질문으로 돌아가서 바울이 로마서를 왜 썼을까요? 불신자들이 돌이켜 회개하기를 기대하면서 쓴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가 쓰여질 당시에 로마에는 교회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로마서를 받는 사람들은 로마 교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로마서를 받은 이 사람들은 예수 믿고 십자가의 능력을 체험하고 구원받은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그들에게 다시 복음을 듣게 하고 복음만이 능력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복음을 받아 구원받았지만 이미 싸늘하게 식어버린 그들에게 다시 한번 복음의 불을 붙이고 복음의 능력을 회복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 다시 복음이 필요한 겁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품으셨고 어떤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여러 가지 바람도 있고 뭐 좋은 계획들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 올 한 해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정말 미물과 같은 우리와 함께 하신 것, 이것보다 놀라운 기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세속의 욕망에 매달려 있느라고 그 놀라운 기적을 날마다 잊고 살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나는 그저 패배자처럼 늘 그렇게 주저앉아 있다면, 그래서 우리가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살펴보아야 됩니다. 올해도 살다 보면 넘어지기도 하고 상처받기도 할 것입니다. 여러분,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중요한 것은 그 넘어짐의 자리에서 일어나 꾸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올 한 해는 세상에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내면의 소리에 더 귀 기울이고 좀 더 겸손하게, 좀 더 온유하게 주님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산다면 여러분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놀라운 승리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